지난 팔월 이십일부터 김형석 관장의 퇴출을 요구하며 독립기념관장실 점거 농성을 벌여온 역사독립국민행동이 용산 대통령실을 찾아 독립기념관 정상화 방안을 전달했습니다. 이들은 정부와 국회, 시민사회가 참여하는 국민위원회 협의체 구성을 전제로 투쟁 방향을 전환하기로 했습니다.
국민적 바람에 적극적인 수용을 하여 줄 것을 전제로 시월 십팔일 열두 시를 기하여 우리는 독립기념관 점거투쟁을 해제합니다.
역사독립국민행동은 육십 일 농성 기간 동안 김 관장 출근 저지와 주말 집회 등 퇴진 촉구를 이어왔습니다. 단체는 향후 국민위원회 협의체를 통해 독립기념관법 개정과 독립운동가 묘역 조성, 전국 독립운동기념관 관리 조직 신설 등을 제안했고, 보훈부가 계속 미온적 태도일 경우 권오을 장관의 경질도 요구했습니다.
읍참마속이라는 말을 기억합니다. 아무런 행동을 하지 않음을 주시하고 권오을 국가보훈부 장관의 경질을 결심하시기를 바랍니다.